반갑습니다. 신호부동산의 봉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소장입니다.
여기는 지금 신호부동산이고요. 신호부동산의 위치는 여기 혁신어울림센터, 온천장 행정복지센터, 그리고 래미안 포레스티지 2, 3단지 앞에 있습니다. 아주 뭐 길가에 훤히 있으니까요. 신호부동산, 래미안 포레스티지나 뭐 래미안 장전, 뭐 금수산 SK 요 근방에 부동산에 관심 있으신 분들 상가도 다 합니다. 다 하니까요. 한번 둘러봐 주시고요. 오늘은 래미안 포레스티지 지금 입주가 한창 이루어지고 있고요. 10월 17일입니다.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시세가 또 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매매나 전세, 월세 얼마나 거래되고 있는지, 그리고 대출이 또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갑시다. 소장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른 소장입니다. 어디 갔습니까?
오늘 한 분 휴무시고 한 분은 또 열심히 또 일하러 가셨죠.
요새 뭐 연중무휴로 뭐 아니시고 막 일요일도 그렇고 막 계속 열려 있다면서요?
네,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
그럼 뭐 일요일도 되니까 막 무조건 오셔도 되겠네.
네, 일요일 안 쉽니다. 쉬는 날 없습니다. <laughs>
보통 몇 시에 오픈하고 몇 시에 퇴근하십니까?
저희 한 9시에는 이제 오픈해 있고요. 퇴근하는 시간은 거의 한 7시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미리 얘기만 해주시면 또 조금 더 뒤에도 뭐 다 가능.
네. 저희 10시에도 계약합니다. 네, 야간 계약.
그 계약은 10시도 하지.
네. <laughs> 그럼요.
계약은 사실 12시에도 할 수 있다, 나는.
<laughs>
<laughs> 일단 그렇게 잘하고 있고요. 요새 래미안 포레스티지 요새 입주나 뭐 매매, 월세, 전세 이런 거 어떻게 돼갑니까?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매매는 조금 줄어가지고 147개고 전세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점점 줄고 있어요. 551개. 그리고 월세도 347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한 10개에서 20개 정도 줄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뭐 저희가 한 일주일 정도 만에 찍은 거니까 일주일 만에 한 10개 정도씩 줄었네요.
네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근데 요새도 뭐 주말이나 평일이나 계속 꾸준히 뭐 전세, 월세는 물으러 오십니까?
네, 문의는 많으세요. 저렴한 거 위주로.
저렴한 거.
네.
그럼 지금 영상 찍는 와중에 또 표로 올라갈 겁니다.
네.
뭐 59 타입, 84 타입 하나씩 올라가겠지만 저희는 시간 관계상 국평 기준으로만 물어볼게요. 뭐 84 기준으로는 보통 지금 전세가 어디까지 이제 제일 저렴한 겁니까?
뭐 일단은 3억 4천부터 해가지고 3억 4천은 근데 진짜 잘 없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한 4억 선까지는 이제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번에 왔었을 때 3억 3천이었는데 3억 3천이 없어졌네요.
맞아요. 없습니다.
그럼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올 때마다 1,000만 원씩 올라간다 보면 되네.
없습니다. <laughs>
<laughs> 월세는 거의 그래도 계속 비슷하죠?
월세 가격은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뭐 3천에 130, 뭐 5천에 한 120, 이제 요렇게도 나가고, 네, 그러고 있어요.
그럼 59 타입은 전세가 보통 얼마쯤 됩니까?
59 타입은 지금 3억에서 왔다 갔다 해요. 3억 밑에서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없고 이제 3억 정도 선. 네.
네.
그래서 잘 나가고 있다.
네네네.
매매도 찾는 사람이 좀 있어요?
네, 매매 찾는 손님들도 있고요. 뭐 주로 이제 실거래 되고 있는 게 8억선 안에서 이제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것도 이제 84 타입 중에 이제 8억 밑으로는 지금 매수자들이 찾으려고 하고 8억 이상은 조금 매수자들이 꺼리는 상황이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 8억 이하 매물들이 조금 남아 있습니까?
아직은 있어요.
뭐 저층 아니더라도.
네. 근데 이제 이게 타입이 A 타입을 고집하시는데 타워형 예쁜 거 진짜 많거든요. 그런 거 지금 딱 잡으실 기회라고 생각해요.
저는 타워형 사거든요. 저는 타워형을 더 좋아해요. 근데 진짜 나중에 살다 보면 사실 적응을 하게 돼 있고 큰 차이가 안 날 거예요.
네, 이게, 네. 네.
금액 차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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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나 차이 나는 만큼 뭐 5천만 원 1억 안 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막 찾은 것만 찾으시면 사실 나중에 갈아타기도 되잖아.
그쵸.
근데 그리고 살다 보면 적응도 돼.
맞아요.
그렇게 하면 사실 이번에 래미안 포레스티지의 84A 타입이 4베이의 판상형이라서 너무 잘 나와서 네, 이해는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일단 싼 게 좋으니까 기회라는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만큼 타워형이라도 뭐 CD 타입, 뭐 EF 타입 이렇게 다 보완이 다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좀 집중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너무 판상형 하시니까는 이제 못 사시는 거죠, 지금은.
저 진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이 제일 싸요.
맞아요.
지금 광안드파인 이번에 경쟁률 뭐 평균 경쟁률 10몇 대 1에 뭐 84 타입 40몇 대 1, 사실 계약률은 그렇게 되지 않겠지만 평균 84 타입이 view가 안 나오는데 거의 12억대 합니다. 아무리 1급지라고 하더라도 1급지가 A급지가 그렇게 가면 사실 저희는 래미안 포레스티지가 2급지라고 생각 안 하지만 가격이 그렇게 형성돼 있으면 따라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래미안 장전도 지금 8억 후반대 거래가 나오고 있어요. 진짜 얼죽신합니다. 얼어 죽어도 신축이라고 분명히 여기가 입주가 다 되고 커뮤니티 다 오픈하면 일단은 신축반은 무조건 갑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래미안 장전이랑 거의 뭐 어깨를 견줄 정도로 나란히 간다고 생각해서 지금 진짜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이 진짜 기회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만약에 입주가 다 지나고 분양권 상태에서 잔금까지 다 쳐버리면 사실 2년 동안 매물 안 나올 거고 2년 뒤에는 분명히 이거보다 높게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공감하십니까?
당연하죠.
맞죠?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맞다. 이 대출은 요새 어떻게 됩니까? 대출이 안 나와서 이렇게 조금 좀 빨리 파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맞아요. 안 그래도 대출이 지금 안 나와가지고, 예, 바로 또 이렇게 매도를 바꾸시는 분들도 계세요.
맞죠?
네.
지금도 대출이 계속 막혀 있는 상황인가요?
네, 맞습니다.
진짜 답답하겠네요.
그래서, 네, 맞아요. 이렇게 뭐 한 금융기관에서는 우리 지금 안 나올 거다. 그러니까 다른 데 네가 조금 이렇게 거래하는데 그런데 한번 알아보세요. 그렇게 얘기하시기도 해요.
큰일 났네 진짜. 발 동동 오르겠네. 근데 제가 일주일 전에 영상을 찍었을 때는 좀 괜찮아질 거라고 했지만 아직은 입주도 많이 남았고, 그리고 정부의 스탠스가 지금 계속 막 대출을 막고 있는 추세라서, 가계대출부터 다 막고 있는 추세라서 사실 뭐 어쩔 수 없는 상황 같습니다. 언젠가는 될 테니까 분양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기다려 보시고요. 그나마 이제 또 매수자 하실 분들은 이렇게 급한 매물이 대출 때문에 막혀 있어서 급매가 나올 수 있습니다.
맞아요.
나오고 있고, 사실 지금 저는 8억 이하는 무조건 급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장전 래미안이 지금 최근에도 8억 9,500의 실가가 찍혔거든요.
네.
저는 진짜 지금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렇게 매매, 전세, 월세 이런 거 받고, 혹시 요새 뭐 매매나 뭐 전세, 월세 중개하다가 뭐 또 조금 뭐 에피소드 같은 거 있나요 요새?
네. 네. 에피소드. 네, 월세 에피소드 대출과 관련돼 가지고 이제 대출하신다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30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 받으셨어요.
뭐
받으셨는데 그 전에 이제 월세 계약을 한 거예요. 근데 보니까는 전입신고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파기. <laughs> 그런 것도 있고요.
전입신고 왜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금융권마다 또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1순위가 지금 은행권에서 시켜줘야 되는데 그렇게 이제 임차인이 들어와 있으면 그게 안 되잖아요.
아, 그죠. 먼저 들어와서 안 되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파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아무 부동산에서 중개를 해도 됩니다. 뭐 할 수는 있죠. 근데 하지만 그래도 좀 똑똑한 사람들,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조금 좌우 정리를 다 하면서 뭐 대출부터 해서 뭐 하나하나 다 손 써줄 수 있는 부동산이 참 중요한 것 같은데, 거기가 어디라고요?
거기가 신호부동산이죠. <laughs> 저희 요즘에 대출 관련해서 엄청 연락 오세요.
거의 뭐 세무사하고 뭐 되게 은행권, 금융권이다 여기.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신호부동산 오시면 알게 계실 텐데 뭐 이렇게 이쁘신 소장님 세 분이나 계십니다.
<laughs> 네.
와가지고 <laughs> 뭐 커피도 한잔 하시면서 상담받고 가시고요. 또 그리고 래미안 포레스티지만 하고 있지 않고요. 지금 래미안 포레스티지가 바빠서 그런 거지, 래미안 포레스티지 근처에 있는 부동산부터 상가, 아파트 다 하고 있으니까요. 원룸, 오피스텔 다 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호부동산의 봉소장이었습니다.
네, 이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